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 주식 채널입니다. 아, 오늘은 그, 어, 한때 인보사로 해서 인해서 아주 그 이미지가 아주 추락을 했었던 요 코오롱 그룹 관련주, 어, 코오롱주들이 어, 연일 그 상승하면서 최근 아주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관련 기사 그리고 그룹주를 한번 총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요 관련 기사 한번 잠깐 보시면, 어, 인보사 사태를 딛고 재기하라. 다시금 바이오로 고삐재는 코오롱. 어, 요 기사 내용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어, 코오롱 티슈진의 골관절염 유전자 치료제 인보사 K주 어, 성분 조작 의혹에 대해 일 심 무죄 판결이 나온 것을 계기로 코오롱그룹이 바이오 산업에 다시금 고삐를 재고 있다. 아, 그래서 이, 어, 일 심에서 무죄 판결이 나오면서 그 뒤로 계속 그 인보사, 아, 관련 그 코오롱주들이 아주 급등을 하고 있는 흐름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어, 특히 바이오 산업을 담당할 수장에 전승호 전 대웅제약 대표를 영입하면서 향후 티지씨 미국 에프디에이 품목 허가 이후 상업화를 비롯한 사업 경쟁력 강화에 나설 것으로 전망이 된다. 어, 그리고 이 명예회장이 이우, 이웅렬 코오롱 회장이 자리에서 물러나고 인보사 성분 조작 의혹에 관여한 혐의 등으로 재판에 넘겨졌지만, 어, 지난해 십일월 중앙지법에서 모두 무죄 판결을 받았다. 어, 그래서 이 코오롱이 인보사로 인해서 이제 나락으로 갔다가 십이월, 십일월부터 이제 계속 쉬지 않고 지금 반등하고 있습니다. 어, 다만 인보사 국내 라이선스를 가진 코오롱 생명과학은 식약처 행정소송 일 심과 이 심에서 모두 패했으며 지난달 상고장을 제출, 대법원 판단을 기다리고 있다. 어, 지금 이, 인보사를 개발하고 미국 등 해외 판매를 담당한 코오롱 티슈진은 장기간의 거래 정지와 함께 상장 폐지 위기까지 갔었지만 미국 에프디에이 인보사 품목 허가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는 큰 폭으로 상, 상승하고 있다. 거래가 정지되기 시작한 직전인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팔일 종가 일만 육천 원 비교하면 현재 오만 천 원대까지 세 배 이상 상승한 모습이다. 그래서 연일 지금 뭐 급등하고 있습니다. 코오롱그룹이 티지씨에 대해 자신감을 드러내고 있다는 점도 기업가치 상승에 영향을 주고 있다. 어, 기자간담회를 갖고, 어, 티지씨 에프디에이 허가를 긍정적으로, 어, 전망한 이 노문종, 어, 대표가 아주 강하게 또 자신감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 티지씨 현재 코오롱의, 어, 이 티슈진이 일 차 진출을 목표로 하는 시장인 주요 칠 개국 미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 영국, 일본의 곤, 골관절염 환자 수는 이천이십일 년 기준 사천이백만 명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또 처방에 필요한 환자는 전체의 사십팔 퍼센트 수준으로 북미 지역 환자가 전체의 사십삼 퍼센트, 주요 칠 개국 대상 진통제 위주의 골관절염 치료제 시장은 이천이십사 년 약 삼조 팔천억에서 연평균 약 오 퍼센트씩 증가해 이천삼십일 년 약 오조 오천억에 이를 걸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뭐 살펴볼 그룹주 먼저 첫 번째 종목은, 어, 그룹 지주사인 코오롱. 어, 이 지주사인 코오롱이, 어, 저점이었죠. 작년에 요 만 이천 원이었고 현재 이만 천 원대까지. 어, 그리고 이월 초에서부터, 어, 이 급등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 그러면서 연일 그 상승하고 있는, 어, 지주사 코오롱. 다음 코오롱 티슈진. 어, 지금 뭐 인보사로 인해서, 어, 나락으로 갔었다가 거래정지 이후에 이, 이, 지금 뭐 연일, 어, 쉬지 않고, 어, 거의 뭐 매일 상승하다시피 움직이고 있습니다. 코오롱 티슈진. 다음 코오롱 글로벌. 뭐 글로벌은 이제 건설, 또 유통, 무역 등 요 다양한, 어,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코오롱 하늘채, 린드그로브 등의 주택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 요 건설 부분은 이제 그닥 이렇게 반응이 없습니다, 아직. 다음 코오롱 이엔피. 코오롱 이엔피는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제조, 가공, 판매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다음 코오롱 생명과학, 어, 인보사 국내 라이선스를 보유하고 있어서, 어, 요 티슈진과 코오롱 티슈진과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는 요 코오롱 생명과학. 어, 역시 얘도 뭐 쉬지 않고, 어, 상승하는 흐름을 좀 아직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오롱, 어, 생명과학. 다음 코오롱 인더스트리, 어, 고기능성 소재 화학 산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다음 코오롱 모빌리티, 어, 자동차 유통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코오롱 그룹에. 어, 요 모빌리티는 한 번씩 뭐 이렇게 뭐 뛰었다가 다시 이제 제자리로 돌아가는, 어, 흐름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오롱 그룹주 중에는 건설이라든가 요 모빌리티 쪽, 어, 요런 쪽, 그리고 이제 화학 섬유 관련주들 요런 쪽은 지금 아직 약세인 반면에, 어, 지금 뭐 코오롱 생명과, 어, 또 코오롱 이 티슈진, 티슈진, 또 코오롱의 지주사 이 코오롱, 어, 요런 그 종목들은 아, 연일 그 신고가를 쓰면서 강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앞으로 인보사에 대한 기대감으로, 어, 계속 꾸준히 지속적으로 이 상승해서, 어, 갈지가 앞으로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